자, 계속 갈게요. 자, 4번에 his way of thinking, 그의 생각하는 방식은 is different than ours. 우리의 생각하는 방식과는 다르다. 자, 5번에 their designs, 그들의 디자인은 are blah blah. 자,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 그들의 생각 방식이 어떤데? creative, 창의적인이라는 형용사가 와야겠죠. 그래서 and beautiful. 그리고 병렬 구조 beautiful 형용사 확인하세요. 그래서 creatively 부사 아닙니다. creative라는 형용사가 와야 돼요. creative. 창의적이고 beautiful. 아름답다. 자, 다음 질문. 어휘 파트에서 질문 먼저 좀 하세요. 어휘. 윤승 질문. 웃지 말고 질문. 다 압니까? 다 풀었습니까? 다 틀렸습니까? 다 맞았습니까? 질문. 몇 번 말을 해라.
2번.
2번이요. 좋습니다. 자, 2번 갈게요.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단어가 들어간 문장은이에요. 자, 빈칸 보세요. The act, 동작이에요. 혹은 process, 과정입니다. Of moving. 동작이나 움직임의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1번. I need to relax for a while. 나는 잠시 동안 휴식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2번 갈게요. A bus appeared around the corner. 버스가 모퉁이를 돌아서 나타났다. 자, 3번. They don't publish the book anymore. 그들은 더 이상 그 책을 출판하지 않는다. 4번에 forces, 힘은 often produce, 종종 생산한다. Movement or motion, 움직임 혹은 운동을. 5번에 the main characters, 주요 등장인물 of the book, 책의 주요 등장인물들은 are Asian, 아시아인이다. 자, 여기에서 동작이나 움직임의 과정은 movement, 움직임이라는 단어 영영풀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자, 다음 질문 있으면 이제 질문 독해까지도 받을게요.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42번이요.
네, 42번 갈게요. 자, To create, 창조하거나 or produce, 생산해내다. Especially, 특별히 by deliberate effort. 자, deliberate, 계획적인 effort, 노력에 의해서 특별히 창조되거나 만들어지다 이죠. develop, 개발하다라는 단어의 영영풀이가 됩니다. 다음 질문이요.
44번이요.
자, 44번에 자, 웹툰은 출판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2번에 publishing이라는 ing 아니에요. 그러면 현재 진행형이 돼버리잖아요. 수동의 형태가 와야 합니다. be pp. 그래서 are published. 다음 질문.
32번이요.
32번이요. A humorous, 재미있는 drawing, 그림이나 or series, 시리즈예요. 재미있는 그림 또는 시리즈예요. Of drawings, 그림의 시리즈요. 그러면 다시 해석할게요. 재미있는 그림 또는 그림의 시리즈예요. In a newspaper or magazine, 신문이나 잡지에 실리는. 그래서 cartoon, 만화의 영영풀이가 됩니다. 다음 질문이요. 저는 제 39번 틀렸는데 질문 안 하고. 자, B번 보세요. 자, B번에 지금 이 to learn 무슨 용법이에요, 연체? 무슨 용법이에요, 이거? 배우기에 더 명확하고 더 쉽다. 앞에 clearly 그리고 easier 요거 둘 다 형용사죠. to부정사가 형용사를 꾸미면 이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러면 부사적 용법을 찾아야 해요. 1번 그들은 나를 만나기를 원하지 않았다. 만나기를 명사적 용법의 목적. 2번 I have something to do today. 나는 오늘 해야 할 무언가가 있다. 해야 할 something 무언가. 형용사적 용법이죠. These problems, 이 문제는 are difficult to solve. 해결하기 어렵다. 마찬가지 difficult라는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부사적 용법이 되겠지요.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My hobby is to collect coins. 비동사 플러스 뒤에 바로 to부정사 연결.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다. 명사적 용법의 보어 역할. She decided to go there with him. 그녀는 그와 함께 거기를, 그곳에 가기를 결정했다. 가기를 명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자, 또 질문. 애매하면 질문해야 합니다. 아는 척하고 있으면 안 돼. 하나하나 하나하나 내가 일일이 다 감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한테 질문해서 해결해야 해. 자, 또 질문하세요. 정리 다 됐어. 정리 다 됐어. 아, 이쪽에는 날 봐봐. 정리 다 됐어. 성탁이 오케이? 태영이 오케이? 오케이? 나 오케이지. 질문을 해, 그러면. 또 질문. 이쪽에 파트 질문. 없어? 너네. 윤승아, 질문을 해라니까. 질문할 거 없어? 집에 가서 공부하고 모르는 거는 나한테 질문해, 내일. 알겠지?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할 타이밍이야. 자, 고생했습니다. 오늘 숙제도 오답노트 그리고 유진스 39페이지에서 42페이지입니다. 고생했습니다.